아이씨, 양보들을 하네. 요새 것들은 아주 젊은 것들이 싸가지들이 없어갖고. 에이씨, 에이그 씨, 에휴, 이미 나이 먹은 게 죄다 죄. 이래 죄. 응? 어, 김 사장, 나야. 뭐? 안 들려? 아, 지하철이야. 어, 들려? 에이, 이래서 씨, 에휴, 씨, 내 공짜로 지하철 타고 다니는 거야. 할 수 없어. 어, 그래, 알았어. 하여튼 내일 다시 연락해. 어, 씨, 떠든다고 노려보는 것 같네, 이것들이. 씨, 에휴, 씨, 지네들은 전화 안 하나. 그래, 어.
저, 여, 여기 앉으세요.
진작 양보해주지.
이런 님이
진작 양보해주지 말이야. 요새 것들은 동작도 뛰어. 씨, 우리 때는 말이야, 씨, 노인네 숨결만 들어도 이렇게 번떡번떡 일어났는데. 에이씨. 이런 눈깔은 씨, 눈깔 없어? 아유, 나 저것들. 에이씨. 뭐 하는 거야, 얘들은 뭐 핸드폰으로. 이 게임은 씨, 집에 가서 하지. 씨. 아이고, 드라마는. 아씨, 하여튼 요새 것들은. 에이씨. <laughs> 아이씨, 할머니 노약자석이 있는데 또 여기 왜 와, 씨.